네, 안녕하세요. 배영현티비의 배영현입니다. 네, 이 책은 조용헌의 인생 독법이라고 해서 알수록 자유, 자유로워지는 내 운명 사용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은 제가 정말 좀 재밌게 봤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좀 편안하게 읽으면서도 뭐 풍수나 지리, 여러 가지 지형에 관한 우리가 모르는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할까요? 그런 내용들이 꼼꼼하게 좀 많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재미있는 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재미있던 구절 중에 하나가 어, 이분은 상당히 많이 여행을 다니시는 분으로 보이는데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명소나 지역을 가게 되면은 꼭 그 근처에 하룻밤을 묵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더 재밌습니다. 꿈에서 산신령이 계시를 줄지 모른다. 참 재밌는 말씀이죠. 예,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것이 기도가 잘 되는 곳이 있다. 어, 그런 장소나 명소가 있다는 겁니다. 뭐 동굴 같은 곳, 뭐 유명한 절, 뭐 예를 들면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내용 중 하나가 문필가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유래라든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그 부분도 참 재미있고 흥미로웠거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재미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책을 끝까지 보면은 가장 핵심이 숨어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거 재밌게 거의 다 봤는데 제일 끝부분에 운명을 바꾸는 여섯 가지 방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간, 간단하게 그 여섯 가지를 한번 짚어드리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인데요. 근데 이분이 삼십 년 동안 고금의 문헌들을 보고 수없이 여행을 하고 만난 사례들을 정리를 한 결과라고 하니까 나름대로 신빙성도 있고 효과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선행으로 복과 운을 저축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조금 흥미로운 내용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스승. 네, 내 인생에 스승이 한 분 있으면 좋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을 쉽게 만날 수는 없다. 간절히 구하고 구해야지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기도와 명상. 네, 기도와 명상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그리고 독서. 예, 독서의 중요성은 언제나도 중요하죠. 그리고 명당, 예, 밝은 기운을 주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 오래 머물수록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지도를 스스로 읽을 줄 안다.
네, 무엇보다도 내가 누군지, 네, 내 상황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요 내용, 이 책은 정말 재밌는 내용이기 때문에 몰랐던 유래라든지 지형에 대한 의미, 그런 것들이 담겨져 있어서 한번 보시면 정말 재밌는 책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